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LP 채널에서 제공하는 독해문법 시간입니다. 독해문법에서는 영어 문장의 의미 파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동사 구문을 중점적으로 학습하고 또 영어 문장의 구성 요소인 구와 절을 추가로 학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타동사 플러스 동명사 구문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동사 플러스 부정사 구문은 의미상 더 중요한 표현이고 또 상당히 자주 우리가 접하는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그만큼 더 중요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타동사 플러스 동명사 구문은 육십 개 이상의 동사가 동명사를 목적어로 갖고 이들 동사는 모두가 중요한 의미의 동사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타동사 플러스 동명사 구문에서는 목적어로 동명사를 가진다는 것 외에는 별도로 뭐 학습할 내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들 동사들이 동명사를 목적어로 갖는다 하는 것만 알아두면 되겠죠. 그런데 그 동사의 수가 육십 개 이상이니까 그 동사를 모두 외운다고 생각하지 말고 예문을 통해서 그 표현에 익숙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동명사를 목적어로 하는 타동사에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는 것을 문장들을 음성 파일을 들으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 문장들을 음성 파일을 들어보도록 하죠.
Have you finished talking? I couldn't help laughing. Would you mind coming earlier? You should practice speaking English whenever you can. He grudged having to pay such high taxes. How could he avoid paying so much? Does he resent my being here? To persuade him took some doing. Please stop talking.
He admitted having done wrong.
We are considering going to Canada. He denied knowing about their plan. I dislike getting up early. I've enjoyed talking to you about old times. Please excuse my coming late. I can't imagine marrying a girl of that sort. He regretted having seen the escaped convict. I suggest going home. We only just missed having a nasty accident.
자, 우리가 영문법을 학습하면서, 영문법을 공부하면서 영문법의 규칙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규칙으로 쓰인 예문에 익숙해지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문법을 공부하면서 영문법 규칙 위주로 공부하는 것보다는 문장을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다. 그리고 그 문장에 익숙해지는 게 필요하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영문법을 공부를 하면서 잘못된 학습 방법이 뭐냐면은 규칙만 나열하고 규칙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표현으로 규칙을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예문의 수가 너무 적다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inish ing다. Finish는 동사 finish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한다는 거죠. 그 다음 I couldn't help laughing에서 보면은 이때 help는 돕는다는 뜻이 아니라 avoid의 뜻이죠. 그래서 웃는 것을 피할 수 없다. 즉 웃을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have to의 의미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I couldn't help laughing. 웃을 수밖에 없었다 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 mind ing. Mind는 뭐뭇에 반대한다, 뭐뭇을 꺼린다는 뜻이죠. 그래서 mind ing가 쓰이고, 그 다음에 practice ing, grudge ing, 뭐뭐 하는 걸 억울하게 생각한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avoid ing, avoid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하는 동사다 하는 거고, resent ing, 후회한다 뭐 이런 뜻이죠. To persuade him took some doing. 이때 took, take는 뭐뭐를 필요로 한다는 뜻이죠. 그를 설득하는 것은 어느 정도 수고가 필요하다 뭐 이런 뜻이죠. Please stop talking. Stop ing고 admit ing다. 뭐뭐 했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we are considering going to Canada. Consider ing다. 이 많이 쓰이는 편인데 특히 진행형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다. 뭐뭐를 고려 중이다. 뭐뭐 할까 생각 중이다 하는 뜻이다. 뭐뭐 할까 생각 중이다 하는 뜻이죠. We are considering going to Canada. 진행형가 많이 쓰인다는 거죠. Deny ing. 뭐뭐 했다는 것을 부인했다는 뜻이고, I dislike getting up early. Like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할 수도 있고 ing를 목적으로 할 수도 있는데 dislike는 ing만 목적으로 하는 동사라는 거죠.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 싫다 하는 뜻이죠. Enjoy ing다. Enjoy는 ing를 목적으로 하는 중요한 동사들 중에 하나다. 그 다음에 excuse ing, imagine ing. 이때 imagine은 부정과 같이 쓰인다는 게 중요하죠. I can imagine. 그건 상상도 못할 일이다 하는 뜻이죠. I can imagine marrying a girl of that sort. 그런 여자와 결혼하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다. 꿈도 꾸지 않고 있다 이런 뜻이죠. Regret ing. 뭐뭐 했다는 것을 후회한다는 뜻이고 suggest ing. 그 다음에 miss ing. 뭐뭇을 모면했다, 피했다는 뜻이죠. We only just missed having a nasty accident. 끔찍한 사고를 겨우 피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리고 ing, 동명사를 목적어로 하는 동사들이 밑에 나와 있죠. Admit, advise, advocate, anticipate, allow, appreciate, avoid, confess 등등 해서 도합 육십 개가 넘는 단어들이 나와 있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익히 알고 있는 그런 동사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오늘 학습 내용에서 중요한 것은 이들 동사들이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이다 하는 것만 알면 되는 거죠. 여러분은 동영상 아래 댓글란에 나와 있는 강의 페이지의 웹 주소를 확인을 하고 웹 주소를 클릭을 해서 강의 자료를 인터넷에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철저히 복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강의 타동사 플러스 동명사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는 다음 강의에서 새로운 내용으로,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